AI가 과학자를 대체한다는 말, 아직은 과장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변화는 과학자를 없애는 게 아니라 과학의 순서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과거의 과학은 사람이 먼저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설계하고 수많은 실패를 거쳐 조금씩 답에 다가가는 방식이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 사람의 시간과 경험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AI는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먼저 가능한 모든 가설을 계산합니다. 물리 법칙, 화학 반응, 생물 구조, 이 모든 조건을 동시에 적용해 수십억 가지 경우의 수를 한 번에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성공 확률이 높은 가설만 남깁니다. 즉, 사람이 평생 해도 다 못해볼 실험을 AI는 컴퓨터 안에서 이미 끝내버리는 겁니다. 이 방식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에서는 AI가 수백만 개의 후보 물질을 먼저 평가하고 사람은 극소수만 실험실에서 검증합니다. 실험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실패할 실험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과학자의 역할은 달라집니다. 이제 과학자는 뭘 해볼까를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계산된 수많은 답 중에서 현실에서 검증할 가치가 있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됩니다. 과학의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고 한 번의 판단이 세상을 바꾸는 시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가장 먼저 가장 크게 폭발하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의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AI가 어떻게 질병을 예측하고 약을 설계하고 의사의 판단까지 바꾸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틀이의 과학상식이었습니다. 유익한 내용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